일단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저는 이 강의를 웬만하면 구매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유튜브 강의가 사백만 원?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말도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 비교적 비슷한 시기에 유튜버 스토리님도 유튜브 강의를 냈어요. 근데 그 강의는 사십만 원 정도란 말이에요. 약 열 배 정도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다른 강의랑 단순 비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해요. 단순히 영상 강의만 제공하는 것은 아니고 전자책부터 시작해서 계약서 양식, 수강생 전용 온라인 큐 앤 에이, 채널 기획 필수 체크리스트, 콘텐츠 기획 필수 체크리스트, 사옥 투어 기회 등등 여러가지 부가 혜택이 있고, 여기서 실적을 낸 수강생은 지속적인 케어와 더 나아가서는 회사 전속 계약을 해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강의의 내용은 어땠을까요? 내가 정말 발벗고 움직인다면 서적이나 유튜브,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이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미 무료로 풀려있는 내용이 강의에 들어있다고 해서 의미가 없는 게 아닙니다. 무료로 풀려있는 유튜브에 대한 내용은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아, 내가 들었던 정보가 진짜였구나 라고 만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웬만하면 구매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잖아요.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강의를 듣고 바로 유튜브를 시작하지 않는다면 상대적으로 효율이 떨어지는 강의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이 강의의 최대의 장점은 온라인 피드백과 실시간 대면 피드백, 그리고 성과를 낸 크리에이터들에 대한 지속적인 케어인 것 같거든요. 이 강의를 듣고서 최고의 목표는 내가 강의를 듣고 실제로 성과를 내서 이 회사와 크리에이터 계약을 하는 것입니다.